지난 이야기. 나 때는 나 때니 나 때는 나 때는 나 때는 나 때니 나 때 이거야. 일 차 전직하기 전에도 스탯을 찍었어야 됐어. 그래가지고 그것도 레벨업하면 뭐지, 전직해도 초기화를 안 시켜줍니다. 음 그래가지고 쌉 헬이었어. 전사 직업 아니면은 진짜 여기 넘어가기가 헬이었습니다. 마법사는 그나마 전직이라도 빨랐지. 그리고 팔 레벨에 전직하면은 그거였어요. 뭐야 깜짝이야. 레벨업 소리도 이게 아니었어. <laughs> 아무튼 팔 레벨에 전직하긴 하는데 그때 에너지 볼트밖에 없어가지고 오히려 평타보다 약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거의 반 정도 억지로 울면서 전사를 키웠지. 릴렉스 체어 이거 이렇게 공짜로 주면 애들 버릇이 나빠지잖아요. 어? 예전에는 테오 아저씨가 뭐야, 나무 조각이랑 나사 조각 모아오라고 해가지고 겨우겨우 만들던 의자인데, 어? 자, 주니어 스톰볼을 공격해서 키보드에 컨트롤 키를 눌러라. 오케이. 이건 똑같네. 편안. 공격력이 얘가 십오네? 뭐, 어, 어, 뭐야 위에 별은 또 뭐, 아 뭐야 이거 구린 거잖아. <laughs> 회색이잖아 무기가. 이런 운이 없군. 아 그러네. 원래는 이거 장난 좀 쳐볼까? 에잇! 하면서
뭐요?
피를 깎았는데 그게 막 기분 나쁘다고 생각했나봐. 그래서 없앴어요. 오십 레벨 되면 몬스터 카니발 하나요? 원래 삼십 레벨 때 쩔받으면서 하는데 오십 레벨 되면 끝나요. 음. 오십 레벨 되면 몬카 못하니까 사십구 레벨 파이터 그런 사람들 템 짱짱하게 낀 사람들이 맨날 자살하고 그랬는데 이런 거 없었어 나 때는. 어휴 어휴 빨라 빨라 빨라. <laughs> 에이, 요즘 애들은 이거 하나하나 기어가는 감성이 없어. 이렇게 키워서 파티 컨텐츠 하면 욕먹는 거 아님? 파티 컨텐츠라뇨? 파티 사냥이나 이런 거요. 메이플엔 그런 게 없어요. <laughs> 놀랍게도 메이플은 파티 컨텐츠라는 게 없답니다. 와, 경험치 잘 오르네. 근데 이거 지금 비지엠도 이거 나오나? 이거 제가 튼 거거든요? 예라이, 에 <laughs> 어, 거 험한 말 나오게 하네, 거, 거. 엥. 이 사람들 누구, 이 사람 누구야? 원래 이 사람 없었어. 피오 아저씨, 레인의 메이플 퀴즈. 어, 뭐뭐 있었냐면은 Z키를 누르면 죽을 수 있다. E키를 누르면 잠시만 볼 수 있다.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를 수 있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야, 이거 초보자가 만원 이거 살 돈이 어딨어? 그리고 이렇게 싸지 않았어요. 물약값이 지금 완전 싸 패잔 겁니다. 예, 원래는 얼마였냐면은 얼마더라? <laughs> 뭐야, 빨간색이 오십 원, 얘가 백 원, 얘가 이백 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삼백 원이었나? 아무튼 더럽게 비쌌습니다. 장어구이가 구백 원이었고 맑은 물이 천오백 원 막 그딴 식이었어. 아, 그랬어요? 아무튼 진짜 물약이 더럽게 비쌌습니다. 지전 당, 지전 에스투 당나 좋은 이름이야. 그죠? 그렇게 생각하죠? 음, 이거는 다 옛날이랑 달라졌기 때문에 별로 볼 필요가 없어. 원래는 이게 처음에 나오고 나면은 아니다. 아래로 가면 사우스페리, 위로 가면 아머스트여가지고 여기가 아머스트인데 처음에 가가지고 여기에서 마이가 여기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스포안가 잡아보라고 한 다음에 두건이랑 그 항공모자 중에 랜덤으로 주는 퀘스트가 있어요. 음, 그거를 줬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깬 다음에 올라가가지고 아머스 퀘스트 쫙 쓴 다음에 이제 십 레벨 되면은 내려와가지고 사우스페리로 가가지고 샹크스라는 친구에게 표를 내고 가는 거야. 근데 샹크스가 사라졌어. 일. 전선 엄청난 공. <laughs> Warrior is amazing ball. 그렇군. 어메이징 볼이었군 나는. 한번 얘네 양심 없는 애들 뭐라고 떠드는지나 보고 갈까요? 다 그거에 얘네가 다 폰팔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자, 도적 폰팔이. 도적폰은 어떨까? 오이 오마에 도적이 되고 싶은가? 그렇군. 얘는 딱히 거짓말을 안 했네요. 막 도적 짱 세요 막 이런 말 안 했으니까 그냥 어 util 좀 있어, 어 재밌을 거야 이랬으니까 거짓말을 안 했네 이 친구는. 아직도 속성 총알이 있나? 아무튼 얘는 약간 약간 엠에스지 삼십 퍼센트. 마법사. 마법사는 화려한 효과의 속성 마법과 파티 사냥 시 유용한 다양한 보조 마법을 가지고 있다네. 거짓말쟁이죠. 이제 홀리 심볼 효과 없죠? 별말 없네요. 그냥 좋다고도 안 했어. 음, 매우 강합니다. 이게 좀 거짓말이긴 한데 아무튼 아 맞다, 돈을 좀 모아가야 돼요. 음, 돈을 모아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옛날에 추억의 방어구를 팝니다. 자, 빨리 돈을 백오십 원 모읍시다. <laughs> 근데 아마 얘는 전직하면 더 약해질 겁니다. 내가 스탯을 안 찍을 거니까 지금은 자동 배분이 되거든요. 와, 흰 포션 그때 하나 나오면 <gasps> 와, 사냥 좀 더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포션 주운 걸로만 사냥합시다. 신규 룰 추가 땅땅. 포션은 바닥에서 주운 것만 사용한다. 어? 이거 뭐야? 아, 이런 거 주시면 안 돼요. 이런 거 김영란법에 걸려요. 안 돼요. 아, 아 이거 뭐야? 아유, 이거 뭐야? 메이플 포인트랑 메소랑 비슷하네. <laughs> 원래 저기 삼십만 메포가 있을 자리였다고? 말도 안 돼. 자, 이제 풀세트 맞춰줍니다. 그 예전에 해킹당하면은, 어, 해킹당하면은 캐릭터가 이러고 걸어다니고 있어. <laughs> 거기 화면에서 이러고 걸어다니고 있는데 그러면 억장 무너지는 겁니다. 바로 이 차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 봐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잔인한 놈들. 벌써 눈치채신 여러분이 있겠지만 옛날 메이플은 더럽게 졸렸습니다. 지금, 지금 다시 해보라 그러면 아마 잘 거야. 이거 상자 때리면은 돈 나온다고 저거 마을에서 상자만 하루 종일 치고 있을 때도 있었는데 별로 돈벌이가 안 됐겠죠. 지금도 졸린데 옛날엔 더 했어요. 지금은 빠른 편이야. 아 맞다, 비지엠 바꿔야 돼. 털 달린 아저씨의 직업 추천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리스한고 노래가 진짜 띵곡입니다. 아 수란, 나 지금 바로 가고 싶지 않은데? 납치당했잖아. 타락파워 전사.
자, 이때 일 차 전직을 하려면은 레벨이 십이면서 힘이 삼십오인가 이상이었어야 했습니다. 어, 힘이 삼십오인가 그랬어야 됐어. 삼십인가? 전사가 된 자네는 한층 강해졌다. 네, 전사로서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스킬이 생겼으니 어서 새로운 힘을 시험해보게나. 그렇군.